안녕하세요. 1월 19일 오늘의 콘텐츠는 초보 운전 연수하기 좋은 최고의 차량입니다. 먼저 그 차량 종류는 굉장히 많지만 어떤 도로의 주행 안정성과 편의사항 등등을 고려해서 YF 소나타와 K5, 그 현대와 기아의 대표 모델에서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막 초보 운전인데 소나타와 K5면 너무 크지 않은가. 차량은 물론 중형급으로 들어가요. 그런데 수원에는 소나타와 K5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모델에 비해서 가격 단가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져 있고요. 바로 밑에 등급인 아반떼와 K3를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가 별로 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초보 운전이다 보니까 유사시에 어떤 안정성, 그다음에 편의성 이런 걸 봤을 때는 소나타와 K5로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해요. 추천하는데 조건을 6가지를 세웠습니다. 먼저 가격은 500만원을 넘지 않아야 한다. 두 번째, 무사고 내지는 단순 수리 차량이어야 한다. 그리고 10년 안 된 차량, 그리고 총 주행거리는 15만 킬로가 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10년이 안 되다 보니까 너무 노후되지 않은 조금 세련된 디자인이어야 하고요. 또 초보 운전이다 보니까 많은 편의 기능이 있지만 그 중에 특히 주차할 때 도움이 되는 후방 카메라는 필히 붙어 있어야 된다. 이렇게 6가지를 조건으로 달았습니다. 예, 그러면 과연 이 정도 조건에서 500만원 미만짜리 차량이 있을까요? 수원에는 소나타 차량은 진짜 국민차죠. 총 전시되어 있는 차량이 1100대, K5 차량은 700여 대가 지금 중고차로 전시 중입니다. 자, 그러면 500 미만의 도로 연수용 최고의 차량 지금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예, 그럼 먼저 소나타 차량입니다. 수원 지역의 소나타 차량은 무려 1088대가 지금 판매 중입니다. 이 중에서 연도별 모델이 다 다른데요. NF 소나타 이전 모델은 이제 너무 오래된 모델이니까 패스하고요. 500만원대 모델은 그래도 아직 디자인이 괜찮고 2009년부터 2014년까지 출시된 YF 소나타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YF 소나타는 총 153대가 판매 중에 있고요. 이제 이 중에서 주행거리를 15만 킬로 미만으로 줄이면 총 96대가 지금 판매 중입니다. 이 96대를 싼 가격 먼저 나오는 순으로 정리를 시키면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위에서부터 성능점검 기록부를 다 확인했을 때 사고 난 차량은 다 패스가 되고요. 맨 밑에 있는 차량, 이 차량이 그래도 2011년 6월이면 연식이 보여준 것 중에서 가장 좋고, 그리고 주행거리 또한 12.8만 킬로인데 480만원. 이 차량은 이제 무사고 차량인데 1인 신조, 타이어가 신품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달렸다 나오는데 이 차 럭셔리 차량 추천하겠습니다. 세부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예, 현대 YF 소나타 럭셔리 모델입니다. 2011년 6월달에 등록됐고요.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판매가는 480만원이고요. 정면 모습이고 이제 측후방 모습입니다. 그리고 센터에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요. 장착이 되어 있고요. 주차했을 때는 아이나비 이제 사제 내비입니다. 주차했을 때 이제 후방 주차 라인이 보이고요. 룸미러형 하이패스와 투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운전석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엔진 상태는 깨끗한데 타이어가 거의 신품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YF 소나타 럭셔리 모델 2011년 6월달 등록에 12만 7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480만원 추천합니다.
네, 다음은 기아 K5 차량입니다. 수원 지역에만 K5 차량이 775대가 지금 판매 중입니다. 이 중에서 2010년부터 출시된 1세대 K5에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세대 K5 차량은 총 163대가 판매 중인데요. 이 중에서 주행거리 15만 킬로 미만으로 줄이면 총 119대가 지금 해당되겠습니다. 119대를 다시 가격산 순서 먼저 정리를 시켜보면 보는 그림과 같고요. 시간 관계상 첫 번째 차량은 450만원인데 성능점검 기록부를 확인 결과 사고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K5 차량 중에서는 두 번째 있는 2011년형 2010년 10월에 등록된 K5 2.0 럭셔리 14만 킬로 주행했고요. 499만원, 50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옵션으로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랑 버튼 시동, 그리고 스마트키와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세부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기아 K5 2.0 럭셔리 차량입니다. 2011년식 2010년 10월에 등록됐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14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가격은 500만원입니다. 먼저 성능 점검부터 확인을 하면, 이 차는 이제 용도 변경은 없는데 후방 쪽에 보면 단순 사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석 휠 하우스가 좀 먹었지만 그래도 엔진 쪽이 아니니까 범퍼와 휠 하우스, 그 다음에 리어 패널 이쪽으로 약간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량의 상태와는 크게 지장이 없는 걸로 판단이 되고요. 그 상세 <clears throat> 사진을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영상이고 앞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썬루프가 선택으로 지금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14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주차 시의 후방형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룸미러형 하이패스와 이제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반 정도 지금 달았습니다. 괜찮은 상태입니다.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K5는 2.0 럭셔리 차량 500만원, 2011년식 2010년 등록 14만 킬로 주행한 K5 럭셔리 모델 좀 추천합니다.